Welcome to 행자월드. 첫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인스타에 올리자마자 반응이 터터 터졌던 룩인데요. 엄청 편한 스트링 팬츠 아이보리 컬러에 귀여움 낭낭한 민트 컬러 니트 조끼를 매치해봤답니다. 진짜 daily하면서도 포인트 있는 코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귀여운 치마바지 룩 보여드릴게요. 핏 대박 이쁜 치마바지에 배색 가디건을 매치해줬어요. 이 가디건은 나시와 세트로 나와가지고 열어 입거나 잠궈 입어도 이쁜 템이랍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행자씨에서 제일 핫한 컬러, 민트 컬러가 또 나왔는데요. 진짜 청포도같이 상큼한 가디건에 미니 캉캉 스커트를 매치해주니까 시원해 보이는 데이트룩, 꾸꾸룩이지 않나요? 메리제인 슈즈로 사랑스럽게 마무리. 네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아까 보여드렸던 치마바지 네이비 컬러와 적당히 슬림한 여름 가디건을 매치해봤어요. 하객룩이나 오피스룩, 데이트룩에 찰떡인 코디랍니다. 적당히 귀여운 느낌도 있고 사랑스럽기도 하고 성숙한 느낌도 나면서 삼박자가 딱딱 맞네요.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룩은 계란 김밥 코디인데요. 귀여운 노란색 크롭 가디건에 힙한 느낌의 스트링 팬츠를 매치해줬어요. 스트리트한 매력이 있으면서도 꾸안꾸스러운 느낌이 있지 않나요? 여섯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은 룩인데요. 시원한 여름 원단 가디건에 또 시원한 린넨 숏팬츠를 매치해줬어요. 가볍게 어디 나갈 때 편하게 입기 좋은 룩입니다요. 블랙은 말해서 뭐하노? 일곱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진짜로다가 집 앞에 잠시 나갈 때나 장 보러 갈 때나 쌩얼 메이크업으로 남친 보러 갈 때나 딱 이쁜 룩인 것 같습니다. 지금 행자씨 베스트템인 사부 슬랙스에 숏가디건을 열어서 코디해줬어요. 여덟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화사한 보라 컬러 카라 가디건에 아이보리 린넨 숏팬츠를 매치해줬는데 쫀쫀하면서 착용감도 좋고 루즈핏이라서 여리여리해 보인답니다. 단정한 포인트 코디 완성! 아홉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캐주얼한 느낌의 오브팬츠 코디랍니다. 시원해 보이는 스트라이프 카라 니트에 귀여운 흑청 오브팬츠를 매치해줬는데 진짜 편하고 어디 과제하러 가거나 꾸안꾸 느낌 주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룩이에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열 번째 코디는 저는 쿨 톤이지만 항상 우리 웜 톤 행복이들을 위해 준비하는 웜 톤 코디! daily하면서 부드럽고 차분해 보이는 베이지 룩이랍니다.
이렇게 마지막 코디까지 완성! 색감 골고루 들어간 코디들 어떠셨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코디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